일본 오사카의 한복판에서 벌어진 사건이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일본 오사카 한복판에서 중국인 관광객들이 중국 국가를 부르며 일본인들을 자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중국인들이 휩쓸고 간 자리에는 각종 오물과 쓰레기들로 뒤덮여 일본인들이 청소하느라 애를 쓰고 있다는데요. 한국인 관광객이 급감하자 일본 정부가 중국 등 다른 나라의 관광객들을 유입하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는 가운데 중국인 관광객들이 중국 국기를 들고 중국 국가를 부르며 오사카의 한 번화가를 행진하는 일이 최근 벌어졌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중국 국가는 일본에 대한 반감이 담겨있는 가사로 유명합니다. 원래 마오쩌둥과 중국 공산당을 찬양하는 가사였지만 1930년대 일본 제국이 중국 대륙을 침략하는 것을 잊었느냐는 항의가 잇따르자 일본에 맞서는 내용의 가사가 포함됐습니다. 가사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어나라, 노예가 되기를 원치 않는 사람들이여. 우리의 피와 살로 새로운 만리장성을 세우자. 중화민족의 가장 위험한 시기가 닥쳐올 때 억압받는 한 사람마다 마지막 함성이 터져나오리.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라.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적의 포화에 맞서 전진. 가사를 들어보면 중국인들의 나라 사랑이 정말 대단한데요. 중국인들은 관광 매너 또한 정말 대단한 민족입니다. 예전에는 일본 오사카의 한 레스토랑에서 중국인 관광객이 쫓겨나는 모습이 담긴 영상이 논란을 빚은 적이 있습니다. 홍콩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일본을 여행한 중국인 여성 2명이 중국인이라는 이유로 식당에서 차별을 받았다며 온라인에 올린 영상이 네티즌들에게 지지가 아닌 질타를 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는 식당의 종업원으로 추정되는 일본 남성이 중국인 관광객들을 향해 그냥 나가달라, 돈은 필요 없다고 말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남성은 또 이렇게 지저분하게 먹는 사람은 본 적이 없다며 정말 더럽다며 자신의 손님들을 내쫓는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찍은 중국인 여성 2명은 오사카에 있는 뷔페 레스토랑에 갔다가 자신들이 중국인이라는 이유로 홀대를 받고 내쫓겨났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90분간 이용할 수 있는 뷔페 레스토랑을 이용했지만 옆에 있는 일본 손님들과 다른 서비스를 받았다며 계산할 때 일본 손님과 왜 다르게 대우하냐고 물으며 동영상을 촬영하자 종업원이 화를 내기 시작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해당 종업원은 상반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일본 후지TV와의 인터뷰에서 자신이 2명의 중국인 관광객을 쫓아낸 사실을 인정하면서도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말했습니다. 뷔페에서 새우튀김을 싹쓸이해오는가 하면 그들은 새우를 주문해 껍질을 전부 바닥에 버렸다며 또 여러 차례 안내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용시간 90분이 지난 뒤에도 식당을 떠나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사건을 접한 몇몇 네티즌들은 자신들도 일본 여행 중 비슷한 차별을 당했다며 영상을 올린 이들을 두둔했지만 대부분은 중국인들의 여행 매너가 바뀌어야 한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전했습니다. 일본 종업원들은 중국인들이 교훈을 깊이 새길 수 있도록 더 강하게 대응했어야 한다. 바닥에 침을 뱉거나 옆 사람이 식사를 하고 있는데 뼈나 쓰레기를 테이블에 올려놓는 행동 등은 하지 말아야 한다는 내용의 글이 연이어 올라왔습니다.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중국 여행객들은 해외에서 나쁜 행동으로 유명하다면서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젠 국수주의적 감성에 휩싸이지 않고 오히려 중국인들이 식당에서 한 행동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며 변화를 촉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인들이 일본 본토까지 들어가 국가를 부르며 일본을 흔들고 있지만 이는 아베 신조 관광계획의 일환으로 한국인 여행객 대신 중국인들로 채우겠다는 그의 야심찬 포부가 현실화되며 나타나는 부작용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오사카를 제외한 다른 지역의 상황은 어떨까요? 방일 한국 여행객 수가 감소했다는 공식 통계가 나오면서 일본 내에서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국인이 많이 가는 일본 현지 관광업계 종사자들이 비명을 지르고 있다는 일본의 언론 보도가 나왔습니다. 일본 정부에서도 한국과의 교류를 강조하거나 한국의 일본 제품 불매운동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일본 요미우리 신문은 22일 한국인에게 인기 있는 규슈나 홋카이도 관광업 관계자들의 비명이 시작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일본 관광청은 방일 외국인 동향 추정치 7월 통계를 발표했는데 한국인 여행자 수는 감소했습니다. 중국 여행객의 급증 등의 영향으로 전체 방일 외국인은 5.6% 상승했지만 한국인이 많이 찾는 지역에서는 어려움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아사히신문도 일본을 방문한 한국인 여행자가 2개월 만에 감소했다며 한국 여행객들 한국 경제 침체, 한일 관계 악화로 일본 여행 자제 움직임에 따른 것으로 보인다는 일본 관광청의 설명을 전했습니다. 한국과 규슈를 잇는 고속선 운항기업 JR 고속선에 따르면 일본 연휴인 오봉 기간 중 고속선을 이용한 관광객은 전년 대비 70% 급락해 833명에 불과했습니다. 한 관계자는 한일 갈등으로 한국인 신규 예약이 줄어들게 됐다며 한일 관계가 좋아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아니 얘들은 경제보복할 땐 언제고 이제 와서 좋아지길 바란대. 진짜 어이없네. 요미우리는 방일 한국인 감소는 일본 정부가 도쿄올림픽을 계기로 목표한 2020년 방일 관광객 4천만 명의 목표에도 악영향을 준다고 지적했습니다. 또 여행객 감소는 지방에선 죽고 사는 문제라며 지방 관광지에서 한국인 감소로 인한 경제적 피해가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관광을 통한 지방 창생을 내걸 만큼 관광에 지역 경제가 상당 부분 의존하고 있습니다. 향후 방일 한국인이 더 줄어들 것이라는 우려도 있습니다. 나루세 미치노리 일본 총합연구소 부주임 연구원은 7월분은 한일 관계의 악화로 확대되기 전에 예약한 사람이 대부분이라면서 8월 이후 한국으로부터의 방문객 수 감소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아사히 신문에 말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본 정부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세코 히로시게 일본 경제산업상은 일본은 국제적으로 인정된 규칙을 따르고 있다며 한국이 냉정하게 반응했으면 좋겠다고 말했습니다. 또 대한민국 국민들이 불매운동 등으로 확대시켜 한일 관계를 악화시키는 건 바람직하지 않다고 말했다고 고로다로 외무상도 21일 중국 베이징에서 열린 한중일 외교장관 회의 이후 기자들과 만나 한일 교류사업 취소 및 불매운동 등을 어떻게 타개할 것인지에 대한 질문을 받고 오히려 이런 때이므로 국민 교류를 적극적으로 해야 함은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참 일본 말하는 거 들어보면 진짜 뻔뻔하기가 그지 없습니다. 자기들이 먼저 경제 규제 해놓고 아쉬워지니까 이제 와서 친하게 지내자고. 진짜 어이없네. 한편 대마도의 시장은 한일 여객선의 운항을 재개해달라고 떼쓰고 있습니다. 요즘 대마도의 한국인 방문율이 급감한 탓에 여객선 운항을 멈춘 탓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2018년 기준 이즈하라항으로 입국한 외국인은 99,789명이었는데 한국인의 비율이 99.5%입니다. 관광업 의존도가 높은 인구 3만 명 안팎의 소도시 대마도는 지난해 방문객 41만 명 가운데 전체 외국인 관광객 중 무려 99.5%가 한국인이었지만 올해 관광객 수가 지난해 3분의 1 수준으로 급락해 지역 경제에 타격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대마도에 보물 숨겨놓으셨습니까? 정말 무지하게 다녀오셨네요. 저는 한 번도 안 가봤습니다. 다카라베 대마도 시장의 얘기를 들어보자면 한국인 관광객 감소로 스시마 경제가 얼마나 나빠졌냐는 질문에 한마디로 지역경제 타격이 심각한 수준이문이다. 한국 관광객에 의존했던 관광 관련 업소들은 휴업을 하거나 매출이 크게 줄어드는 등 큰 타격을 입었음이다. 한국인의 기피 현상이 장기화되면 머지않아 문을 닫는 업소도 나올 것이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다카라베 대마도 시장은 스시마의 관광 인프라를 점검하고 정비하는 기회로 삼을 것이라며 일방 통행적 관광에서 벗어나 양방향 관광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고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을 내겠습니다. Conclusion. 페페TV. 한국인들 안 오면 중국인들로 관광지를 채우겠다던 아베의 계획이 현실화되었습니다. 일본 관광업계 종사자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중국 국가 많이 들으시고 저절로 외워지는 날이 빨리 오길 바라겠습니다. 아, 쓰레기도 잘 치워주세요. 중국 관광객들이 불편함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래도 한국인들은 안 갈 거예요. 방사능이 너무 무섭거든요. 방사능 농작물 중국인들한테 많이 팔아서 부자 되세요. 중국 관광객들 화이팅! 페페TV를 보고 계신 여러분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는 행복해질 권리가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혹시 힘들거나 기분 안 좋은 일 있으셨나요? 수많은 별들 중에서도 그 어느 하나 빛을 내지 않는 별은 없지요. 페페TV는 그 누구보다 아름답고 소중한 당신을 믿고 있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최고입니다. 그리고 꼭 기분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피그말리온. 간절히 원하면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진대요. 걱정 마세요. 다 잘 될 거예요. 핑계로 성공한 건 김건모밖에 없고 포기는 배추를 셀 때나 쓰이는 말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할 때 이미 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아무도 당신을 믿지 않을 때도 자기 자신을 믿는 것, 그것이 성공을 향하는 길입니다. 게다가 페페TV는 당신이 할 수 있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자기 자신을 믿어 성공적인 인생을 만들어봐요. 구독은 안 하셔도 좋습니다. 다만 가끔씩 각종 사회 이슈들이나 재미있는 이야기를 듣고 싶을 때가 있다면 하루 종일 여러분을 위해 어떤 이야기를 해줄까 고민하고 있는 페페TV를 찾아주세요. 페페TV만의 시각에서 여러분께 사실만을 근거로 팩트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힘든 하루일 모두 잊으시고 페페TV 보시면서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